전북 고창에서 독감 백신을 접종한 70대 A씨가 숨진 채 발견돼 보건당국이 인과관계 확인에 나섰습니다. 앞서 특이 질환이 없던 10대 B씨가 백신 접종 후 사망한 데 이어 다른 제약사의 제품 접종 후 사망한 사례입니다. 전라북도 보건당국은 A씨의 사망과 백신 접종과의 연관성은 명확하게 규명되지 않았다면서 구체적 경위를 확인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보건당국에 따르면 A씨는 생전 혈압약을 복용하는 등 지병을 앓고 있었던 것으로 파악돼 독감 백신 접종으로 인한 사망이라고 단정할 단계는 아니라고 전했습니다. 그러나 유족에 따르면 숨진 A씨는 고혈압과 당뇨 등 기저질환은 있었지만 독감 접종 당시 특이 증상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. A씨의 직접 사인을 당국이 조사 중인 가운데 앞서 독감 백신을 접종하고 별다른 기저질환이 없던 10대 고등학생이 독감 백신을 맞고 이틀 뒤 숨지는 사례도 있었는데요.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B씨는 정부와 조달 계약을 맺은 모 약품사의 13세에서 18세 대상 백신을 접종받았고 해당 백신은 상온에 노출됐거나 백색 입자가 발견돼 문제가 됐던 백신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 독감 백신 접종 후 사망 소식이 연달아 이어지자 백신 접종에 대한 불안감이 증가한 가운데 질병관리청은 백신 접종 후 사망한 사례에 대해 부검을 통한 원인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